잠깐! 그 회사 비품 버리기 전에 누구한테 허락받았나요? 잘못된 처분으로 회사가 수백만 원 손해볼 수 있다고요. 기업 자산 처분에는 명확한 권한 체계가 있습니다. 오늘은 누가 어떤 물건을 어떻게 처분할 수 있는지 완벽 정리해 드릴게요. 경영진의 권한부터 살펴볼까요? 일반적으로 고가 장비, 즉 500만 원 이상 가치를 지닌 자산은 최고 결정권자의 승인이 필수입니다. 이건 기업 자산 보호를 위한 안전장치예요. 반면 일선 관리자는 어떤 권한을 가질까요? 주로 500만 원 미만 소액 자산이나 다음과 같은 물건들에 대한 처분권을 갖습니다. 수리에도 쓸모없는 물건, 과잉 재고, 단종된 장비의 부속품 등이 여기 해당돼요. 전문가 팁! 모든 처분 과정은 문서화하세요. 언제, 누가, 무엇을, 왜 처분했는지 기록이 있어야 나중에 감사나 검토 시 문제가 없습니다. 이것만 지켜도 자산관리 효율이 30% 상승합니다. 특히 주의할 점! 일부 특수자산은 금액과 상관없이 최고 경영진 승인이 필요해요. 회사마다 다른 내부 규정을 꼭 확인하세요. 이런 디테일이 법적 문제를 예방합니다. 더 많은 자산관리 꿀팁이 궁금하다면 채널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자산 처분 후 세금 혜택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